숲으로 간 현자, 영적 탐구의 선구자들. 인도 북부 갠지스강 지역의 생활은 안정되었으며 가정을 가진 남자가 중심이 되었다. 남자가 결혼을 하여 가장이 되면 자기 집에 신성한 불을 두고 전례를 거행했다. 이것은 개혁된 공공전례의 축소판이었다. 그의 가정은 개인적 희생제의 영역이 된다. 이곳에서 죽음을 이겨내고 신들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자아를 구축할 수 있었다. 그러나 어떤 남자들은 가족을 떠나 사회에 등을 돌리고 숲으로 물러섰다. 가족을 삶의 중심으로 삼는 대신 가정 없는 사람이 된 것이다. 그들은 초라하게 살았고 음식을 구걸했다. 어떤 사람은 머리를 기르기도 했고 가사를 입기도 했다. 이 출가자 산야신들은 울타리 너머로 나아갔으나 인도의 영적 탐구에서는 중심이었다. 가장이 아니라 출가자가 종교적 변화의 동인이 된다. 인도의 초기 시대 다음 단계를 규정한 사람은 브라민 사제가 아니라 출가자였다. 이런 발전의 시기를 정확히 알기 어렵지만 기원전 팔 세기에 시작된 것이다. 출가는 오래된 수양에 뿌리를 둔 것인지 모른다. 어떤 학자들은 이것이 아리아인이 오기 전 인도 원주민의 관행이라고 본다. 어떤 학자들은 베다 제의주의의 발전이라고 본다. 완전히 새로운 이데올로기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리그베다는 머리를 치렁치렁 늘어뜨리면서 흙같이 노란색 옷을 입은 방랑자들이 공중부양을 하며 신들이 가본 곳을 가고 투시를 한다고 말한다. 그들은 길게 머리를 늘리고 산과 밀림에 살면서 어린이를 잡아먹는 신 루드라를 섬겼다. 리그베다에는 루드라에 대한 언급이 드문데 원주민 신들 가운데 하나였을 것이다. 출가자는 브라티아 전사들과도 닮았다. 그들 역시 베다 사회의 가장자리를 배회했기 때문이다. 브라티아는 인도 유럽어 방언을 했으며 베다 종교를 받아들이지 않은 초기 아리아 이민자들이었다.
브라티아는 먹을 것이 필요하면 정착 공동체에서 훔쳤다. 그들의 옷은 검은색이었다. 그들은 어깨에 숫양 가죽을 걸쳤고 그들 자신의 제의를 거행했다. 통제된 방법으로 숨을 쉬어 의식의 변화를 가져오는 세 번의 숨을 연습했다. 나중에 자기 비움의 영성에서 중심을 차지하는 초기 형태의 요가는 브라티아와 새로운 금욕자들 사이에 이데올로기적인 연결이 있었을지 모른다고 생각하게 한다. 제의 전문가들은 전례에서 폭력을 없애고 내적 영성을 개발했는데 고대 전사 무리가 탁발승 비폭력 공동체의 모델이 되었다. 출가자들은 약, 약탈자들의 기동성 있는 생활 방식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선조가 새로운 영토를 열었던 곳에서 내적 세계를 탐험했다. 인도의 초기 시대 동안 전쟁 규율은 영적으로 해석된 평화로운 관행으로 바뀌었다. 가족을 떠나 스승의 집에서 살며 베다를 공부하는 젊은 브라마카린에게서 드러난다. 그의 삶은 브라티아와도 비슷하다. 그는 신성한 텍스트를 외우는 것 외에도 스승의 불을 보살피고 숲에서 땔감을 해오고 탁발을 해야 했다. 브라마카린은 브라티아와 마찬가지로 동물 가죽의 옷을 입었다. 세계 다른 지역에서도 인도 유럽계 젊은이들은 종종 일정 기간을 광야에서 지내야 했다. 젊은이는 이 시련을 거치면서 사냥과 생존 기술을 배웠다. 브라마카린도 어른의 삶으로 들어가는 입문 의례의 일부로 숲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지만 사냥을 하는 것은 금지되었다. 브라마카리아 신성한 생활은 베다의 삶에 입문하는 것이었다. 제자는 순결을 지켜야 했다. 육식을 할 수 없었다. 리그베다를 외우고 절차를 익혔지만 그가 얻는 지식 비디아 가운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게 중요했다. 인도의 교육은 절대 사실 정보를 획득하는 게 아니었다.
만트라를 외우거나 고행 등을 직접 해야 했다. 그런 공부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를 변화시켜 그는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되었다. 브라마카리는 신성한 세계와 세속적 세계의 중간지대에 살았다. 스승은 불가피했다. 기원전 팔 세기에 이르면 브라민 사제는 눈에 보이는 신으로 보였다. 그는 베다 학문을 아는 자였기 때문에 제의 동안에 나타나는 브라만의 힘으로 가득 찼다. 브라민 스승은 감각을 훈련하고 진실을 말하고 비폭력을 실천했다. 제자는 매일 사소한 일에도 스승을 모방했다. 스승은 산파가 되어 제자의 아트만이 태어나게 했다. 아트만은 산도 움직일 수 있었다. 완전한 브라민이 된 제자는 세상으로 돌아가 아내를 얻고 자기 계급의 의무를 이행했다. 그러나 기원전 팔 세기의 어느 시점에 견습을 오래 마친 성숙한 브라민들이 스승 없이 혼자 브라마카리아를 수행하겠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신성한 삶을 살려고 숲으로 들어갔다. 어떤 이들은 일정한 기간만 그렇게 했지만 어떤 이들은 평생 브라마카린이 되었다. 베다의 제의 동안 희생을 바치는 사람과 사제는 신비한 승천을 했지만 짧은 시간만 그곳에 머물 수 있었다. 신성한 세계와 세속적 세계는 양립할 수 없었다. 희생을 바치는 사람이 하늘에서 머문 뒤 땅으로 바로 내려오면 즉시 죽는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신성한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위한 제의가 고안되었다. 그러나 출가자는 이렇게 다시 세속 세계로 돌아가지 않았다. 늘 브라만의 영역에 남아, 남아있고 싶어했다. 그것은 그가 이 세상에서 더는 살 수가 없다는 뜻이었다. 희생 바치는 사람은 제의가 지속되는 기간 동안만 등을 돌렸지만 출가자는 영원히 거부한 것이다. 초기의 출가자들은 신성한 삶을 다르게 해석했다. 어떤 이들은 공동체에 살면서 숲의 은신처에 신성한 불을 유지하고 제의를 거행했다. 어떤 사람들은 혼자 살면서 가끔 희생제에 참여하려고 마을에 돌아갔다.
그러나 어떤 출가자는 외적 종교에 적대적인 태도를 드러냈다. 이런 급진적 출가자 가운데 한 사람은 영원히 숲에 살려고 집을 떠나기 전날 밤 제기를 모으고 새로운 불을 피웠다. 다음날 목욕을 하고 삭발하고 버터나 우유를 제물로 노에 바치고 마지막으로 불을 껐다. 이런 제의는 신성한 불을 내면화하여 출가자는 그 불을 자신의 내부에 담고 다닌다고 이야기되었다. 이것은 모든 제의를 끝내는 제의였다. 마을을 영원히 떠나기 전에 하는 마지막 행동이었다. 노란 가사를 입고 바리테를 들고 구루를 찾아 떠났다. 출가자는 자신이 행하는 브라마카리아를 희생제의 더 높은 형태로 보았다. 그의 신성한 불은 내부에서 탔다. 그가 마시는 생명을 주는 모든 모든 숨에 나타났다. 그가 먹는 모든 음식은 내적인 불에 바치는 제물이었다. 이제 물리적인 불에 땔감을 던져 넣을 필요가 없었다. 제이개혁가들은 인간의 아트만, 내적인 자아가 프라자파티라고 가르쳤다. 그것이 희생제인데 왜 외적인 시늉을 하는가? 출가자는 희생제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적인 행동으로 만드는 것이었다. 진정한 희생제란 뭔가? 누가 브라민인가? 외적 제의를 거행하는 사제인가? 아니면 어디를 가나 불을 운반하는 출가자인가? 출가자는 외적으로 표현하는 종교에서 내적으로 실행에 옮기는 종교로 이행한 것이다. 출가자는 초기 시대의 특징 가운데 하나인 종교의 내면화를 성취한 자들이다. 제의 전문가들은 오래전부터 희생제의가 신성하고 영원한 자아를 창조한다고 했다. 희생자가 바로 아트만이었다. 제의에는 브라만의 힘이 들어있었다. 출가자는 여기서 더 나아갔다. 그는 아트만을 발판으로 우주를 통합하는 힘에 다가갔다. 버림, 금욕, 신성한 삶의 규율을 발판으로 삼아 출가자는 자신의 아트만, 내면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브라만과 통일됐다. 숲속의 삶은 고통스러웠다.
두 종류의 금욕자들이 등장하여 새로운 구성원을 끌어들였다. 은자는 마을이나 인간사회와 거리를 두고 숲에서 살면서 타파스를 실행했다. 일부는 처자식과 살면서 밀림 속에서 신성한 노를 중심으로 가정을 이루었다. 은자는 정착지에서 재배한 것은 먹을 수 없었지만 다른 육식동물이 죽인 동물의 고기는 먹을 수 있었다. 그의 모든 태도는 야생을 닮았다. 그는 정착한 가장에 정반대였다. 출가자는 더 급진적이었다. 그의 출가는 신체적인 것이라기보다 이념적인 것이었다. 음식 구걸은 허용되었지만 집은 가질 수 없었다. 가족, 섹스, 불, 제의, 소유도 허용되지 않았다. 우기에는 머무는 것이 허락되었다. 우기가 아니면 움직여야 했다. 그는 강철 같은 규율을 지녀야 했고 말과 감각을 통제해야 했다. 삭발을 하고 아힘사를 실행에 옮겼으며 씨앗을 해치는 것을 삼갔다. 해를 주든 착하게 굴든 모든 동물을 똑같이 대했다. 브라모디아 시합에서 상대를 침묵시킨 브라만과 마찬가지로 출가자는 말없는 현자, 무니가 되어 언어 너머에 놓인 실체를 얻으려고 했다. 이런 금욕주의의 합리적 근거는 아라냐카, 즉 숲의 책에서 찾을 수 있다. 이 책은 과거의 제의를 신비하게 해석하는 내용이었다. 금식, 금욕, 타파스는 과거 베다 종교와는 달리 단순히 제의의 준비 과정이 아니었다. 그 자체가 제의였다. 금욕은 타파스의 불로 사람을 제물처럼 태웠다. 출가자의 가장 깊은 자아가 바로 희생제였다. 여기에 브라만의 실제가 담겨 있다. 신은 브라만 내부에 존재했기 때문에 개인의 깊은 곳에도 사는 셈이다. 따라서 침묵의 현자는 영적인 내부의 제물로서 내적이고 외적인 데바에게 제사를 드렸다. 새로운 영성은 과거의 영성으로부터 논리적으로 자라났다. 첫째로 제의 전문가들은 제사구역의 참가자들이 가득하던 과거의 희생제 시합을 계약했다.
새로운 제의에서 희생을 드리는 사람은 혼자였다. 이제 출가자는 이런 외로움을 한 단, 한 단계 밀고 나갔다. 훗날의 문헌이 출가자를 이상적 브라민으로 제시하고 그를 베다의 정통성 안에 통합하려 하지만 그는 체제 전체에 도전했다. 사람들은 출가자가 새로운 영적 인계를 걸어간 선구자라고 보았다. 출가자는 마을에서 자신의 독립을 선포했고 자신이 만든 세계에 살았다. 사회적 이데올로기가 인간의 생활 방식은 출신 계급에 따라 결정된다고 선포하던 시대에 출가자는 스스로 결정을 내렸다. 가정은 사회적 네트워크, 자식의 규정을 받았지만 출가자는 자신의 힘으로 혼자 존재했다. 축의 시대의 새로운 영웅은 무예를 자랑하는 영웅적 전사가 아니라 자기 내면을 탐구해 절대적인 것을 발견하겠다고 아힘사에 헌신하는 수도자였다. 출가자는 야타부타, 즉 깨달음을 추구했다. 자신의 진정한 자아에 눈을 뜨는 것을 추구했다.